할렐루야. 우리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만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시작하고 어느덧 이월도 이제 중반, 후반 이렇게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이 딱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인데요. 어, 이렇게 한 달이 지나가고 또 몇 달이 지나가면서 아직도 우리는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이천이십이 년 이제 시작이 되었다. 근데 시작되었다 하고 하는 순간 어느덧 마지막이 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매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늘 해야 되는 질문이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죠. 그것은 가상이 아니고 우리가 실제로 그런 거예요. 뭐 제가 이런 말을 여러 번 반복했는데 아직도 마지막 안 왔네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실 것이 아닌 게 어, 지금 우리 교회도 예전에 보이시다가 안 보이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세상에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지 않던 마지막을 어, 맞이하고 그렇게 어, 하나님 앞으로 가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사건 사고는 끊임이 없고요. 지금은 또 이제 삼 년째 접어들면서 어, 사상 유례가 없는 그 전염병 확산이 지금 이제 이루어지고 있죠. 오미크론 변이를 통해서 이제 벌써 십만이 넘어가고 있고, 뭐 정점이 어디를 찍을지는 모르겠는데 오늘도 이렇게 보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마 뭐 확진자가 됐거나 또 확진자와 관련돼 가지고 동선이 겹치거나 해서 조심스러워서 못 나오시는 분들이 있죠. 방역 체계가 조금 이제 완화되어서 이제 들어오면서 이름도 안 쓰셔도 되고 교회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이 뭐 인원 제한은 똑같습니다만 몇 가지 그렇게 되곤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그런 위험 가운데 놓여져 있어요. 뭐 훨씬 약하다 그래서 가볍게 생각했다가 된통 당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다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감기보다는 확실히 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삶과 우리 신앙을 항상 늘 점검해보면서 살아가자라고 제가 올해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했는데, 우리가 지금 우리 삶의 신앙과 우리 삶의 태도를 가장 정확하게 점검해보는 방법이 내가 지금 사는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면 이라는 걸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될 겁니다. 웨슬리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늘 하던 대로 설교를 준비하고 강의를 준비하고 늘 하던 대로 차를 마시고 말씀을 묵상하다 잠자리에 들 것입니다. 예, 이것이 진짜 마지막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가장 위대한 생활 패턴, 좋은 습관, 규칙, 늘 하던 대로 해서 계속해서 살아내는 것, 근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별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을 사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온갖 종말에 대한 이야기들과 음모론들이 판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전만큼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한국 교회는 워낙에 이 종말에 대한 소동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몇몇 음모론에 소동하는 사람들 있긴 있죠. 근데 뭐 그런가 보다라고 해서 우리가 맞이한 이런 위기들 가운데서 그냥 그 하나의 오래된 썰 또 음모론 중에 하나겠지라고 하면서 그냥 생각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라든가 이 사회 전체적인 방향성을 봤을 때 주님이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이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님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 자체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매 순간을 마지막을 살아야 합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이나 아주 어린 청소년들, 어린이들이나 다 똑같습니다. 뭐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오는 것은 순서가 있어도 가는 것은 순서가 없다. 예, 어우, 그럴 수가 없는데 라고 하는 기막힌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마지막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늘 하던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 내일이 마지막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제, 제가 늘 하던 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진짜 마지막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사실 과거에 얽매일 필요가 없죠. 과거가 우리에게 지금 현재 내 삶에 영향을 주긴 하였지만 과거라는 것은 지나갔기 때문에 어떻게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또 미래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예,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지는 않아요. 물론 지금 내가 현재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바뀌기는 하지만 내 삶의 지금 현재의 모습이 미래에 영향을 주는 것이지 미래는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상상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늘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상당히 여러 번 강조했었던 것 같아요. 현재 바로 이 순간, 지금 현재 이 순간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좀 이따 해야지, 아, 화해도 좀 이따가 해야지, 뭐 하는 것도 좀 이따 해야지, 그러다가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잔뜩 곡물이 몇 배나 그날 그 해에는 풍년이 들어서 아, 내가 곡간을 하나 더 짓고 먹고 마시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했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그 생명을 취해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많은 곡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냐라는 것이에요. 현 세상의 부귀영화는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너무나 자주 잊고 살아가요. 그래서 지금 현재 당장 내 삶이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어떤지는 알지도 못하고 가까운 미래건 먼 미래건 그때의 나의 좀 더 화려한 모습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엉뚱한 모습들, 혹은 과거의 얽매여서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몸부림치는 사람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은 내일로 미루지 말고 과거에 얽매여서 살아가지 않는 그런 모습이 우리가 매번 마지막을 살아가는 모습이고, 그것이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뭐 이월이든 삼월이든 사월이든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하나님 앞에 그러한 모습으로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현재 내 삶을 내게 주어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다라는 것이죠. 예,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미리 생각하면서 이것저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당장 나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돌아보면서 살아가야 하겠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의 마지막 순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돔과 고모라의 그 혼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롯의 가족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뚜렷하게 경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지금 소돔과 고모라를 탈출해야 하는 롯의 가족과 같은 모습이 아닐까. 이 세상은 결코 영원히 지속될 세상이 아닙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썼다가 점수를 상당히 깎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도 우리는 좀 밝은 미래의 사회의 모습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맞습니다. 그건 맞긴 맞는데 우리가 현재 현재 최선을 살아가면서 좀 더 먼 미래, 하나님께서 영원히 통치할 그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하지, 지금 이 땅과 이 세상에서 좀 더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좀 더 잘 살아보겠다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결코 아니다. 근데 동의 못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미련이 많아서 그래요. 미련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사람들마다 각기 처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무엇이 축복이다 무엇이 축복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 베드로가 물고기 잡은 이야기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물고기를 잡았는데 밤새도록 잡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고 배를 좀 떼어놓은 다음에 말씀을 전하신 이후에 베드로한테 말씀하시죠. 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이게 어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진짜로 물고기가 많이 잡힌 거예요. 어부에게 물고기가 많이 잡힌 것만큼 축복이 있습니까? 없죠. 어부는 물고기 많이 잡는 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우리가 하는 일에 우리가 최고로 성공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베드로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 물고기가 많이 잡힌 배에서 뛰어내려요. 그리고 예수님께로 갑니다. 물고기 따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성경 구절을 잘 읽어보세요. 물고기를 많이 잡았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배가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웠던 거죠, 베드로가. 아, 이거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께서 나에게 축복을 주실 수는 있는데 그것이 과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배가 가라앉아 버려요. 우리가 이 세상에 하나님 주실 만큼의 축복이 있는데 하나님 좀만 더 주세요, 좀만 더 주세요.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나중에 가라앉아 버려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족한 줄 알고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거기에 주목하길 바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내가 사람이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물고기, 배, 그물 다 던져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던 것이 베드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 소돔과 고모라를 탈출하는 이 롯의 가족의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내 삶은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고, 이 경고가 나에게 하시는 경고라고 우리가 들어야 될 터인데, 그 첫 번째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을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뛰어가는 성도들로서 결코 뒤를 돌아보지 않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문제가 뭐냐면 뭔가 미련이 남는 것이 문제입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쫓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라면 자기가 이전에 무엇을 하였던지 간에 그것과 상관없이 예수님만 쫓아가야 되는 것이 참된 제자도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에게 마지막 날들에 대한 끊임없는 경고를 하십니다. 아마 제가 마지막을 경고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성경을 읽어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롯의 아내는 누구였냐면 의로운 롯의 아내였습니다. 의로운 자의 아내였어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생각하는 자의 가족이었다고요. 가장 사랑하는 아내였다라는 것이죠. 롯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조카로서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가죠. 근데 거기서 낭패를 당합니다. 아므라벨, 아리옥, 그도르라오멜, 디달이라는 이 왕들의 네 개국 연합군에 의해서 소돔과 고모라에서 잡혀가, 소돔에서 잡혀가 버려요. 근데 그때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을 가지고 쫓아가서 그를 구원해내는 놀라운 일도 경험하게 됩니다. 롯의 아내는요, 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분이네 라는 것을 롯을 통해서 충분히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로, 소돔과 고모라에 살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와서 그 소돔이 멸망할 것이라는 사실도 듣고 알았던 사람이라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자면 예, 믿음이 좋은 가정에 믿지 않던 가정에 있다가 시집온 며느리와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되겠죠. 누구보다도 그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도망가기까지 했는데 뒤를 돌아보았다라는 이유만으로 그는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 나오죠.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무늬만 크리스찬이라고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의 미련을 가지고 세상을 자꾸 뒤돌아보는 것, 이러한 삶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고 결국은 롯의 아내처럼 소금 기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요. 뒤돌아보는 삶이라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회개하지 않는 삶이에요. 후회하고 회개의 차이 아시죠? 그죠? 후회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왜 그랬을까 그래놓고는 어떻게 합니까? 계속 똑같이 살아가는 게 후회예요. 근데 회개는 뭔지 아십니까? 내가 왜 그랬을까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용서를 구해요. 그리고 용서받은 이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것이 회개예요. 뉘우치고 깨닫고 돌이키는 것, 세속적인 미련이 있다는 것을 뒤를 돌아본다는 것. 소돔을 왜 돌아봤겠어요? 롯의 아내가. 거기에 내 재산이 있는데, 거기에 너무나 부귀영화나 좋은 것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그것을 다 버리고 도망가려니까 미련이 남는 거예요. 뒤를 돌아봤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삶은 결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기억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좀 앉아있고 교회 등록교인이 되어 있다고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제가 몇 번 제가 말씀드렸죠. 등록교인이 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교회 나오고 십일조하고 헌금하고 예배드리고 다 차후의 문제예요. 먼저 예수를 믿고 회개해야 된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내가 가는 지금 이 길이 바르지 않은 길이라면 당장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지금 가고 있는 길이 하나님을 향해서 길이라면 어떤 경우라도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걸어가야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후회는, 죄책감은 우리에게 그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잘못을 하면 죄책감을 느끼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사람들이 자기가 뭔가를 잘못해서 후회하는 경우도 많죠. 그러나 그것은 어떤 경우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내 잘못을 인정하고 내 잘못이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후회는 했지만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목매달아 죽어서 제 갈 곳으로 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원래 있던 자리가 어딜까요? 멸망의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경우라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우리가 주님께로 회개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라면 결코 뒤돌아보지 말고 뒤돌아가지도 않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경고 그 두 번째는 머물지 말라라고 말씀하셔요. 오늘 보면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죠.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뒤돌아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한 군데 머물러 있어도 안 돼요. 계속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동차라는 거 이렇게 그냥 세워놓기만 하면 고장 안 날 것 같죠? 아니요. 움직이는 차보다 그냥 가만히 세워놓은 차가 더 잘 고장 납니다. 가끔 중고 그 사이트 이렇게 뭐 이런데 그 인터넷에 올라오는 거 보면 기타 같은 거 악기 파시는 중고 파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뭐 몇 년 전에 샀는데 한 번도 치지 않은 악기입니다. 그거 안 사요. 왜냐하면 악기도 연주를 해야지 소리가 길이 들고 좋은 악기가 되기 때문에 몇 년 전에 샀는데 얼마 전에 샀는데 하나도 안 썼다 그러면 사죠. 근데 수십 년 전, 몇 년 전에 샀는데 전혀 건들지도 않고 가만히 놔뒀습니다. 그 악기 안 사요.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고장 납니다. 움직여야 돼요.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병들어요. 운동을 해야지 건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뭔가 안 좋은 일에 몰두해 있는 사람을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고인물이라 그래요. 고인물. 예, 고인물이라 그래요. 고인물은 어떻게 됩니까? 썩어요, 썩어. 예, 썩는다고요. 한 곳에 머물러 있으면 결코 안 됩니다. 계속 움직여야 돼요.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는 부분도 보면 한 군데 머물러 앉아서 죽치고 있지 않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축복의 사람들을 어떠한 사람들을 축복의 사람들로 보고 있느냐? 유목민이었습니다. 유목민. 아브라함, 원래 갈대아 우르라는 도시에 정착해서 살던 사람이었죠. 하란 땅에 머물러 살았죠. 근데 하나님께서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이후로 정처 없이 계속 돌아다녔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실 그 땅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세우실 그 진짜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면서 죽을 때까지 집을 짓지 않고 텐트 장막에 거했다라는 겁니다. 요셉도 그 히브리인들이 애굽 땅에 와서 머물 때에 애굽 땅 그 중심 나일강 주변에 살지 말고 좀 떨어져 있는 고센이라는 곳에서 목축업을 하면서 언제라도 도망갈 준비를 하고 살아라. 요셉이 그렇게 명령하고 실제로 이스라엘 민족은 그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다윗이요, 직업이 원래 무엇이었습니까? 목동이었어요. 언제라도 여기저기 옮겨다닐 수 있는 사람이죠.
뭐 지금 대선이 다가오면서 세대 갈등을 일부러 부추기기도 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청년, 뭐 그다음에 기성세대, 뭐 오공육공, 뭐 삼공사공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청년하고 늙은이 뭐 이렇게 구별을 자꾸 하는데 사실 그 차이는요, 나이가 아니에요. 몇 살까지 청년이고 몇 살부터 장년, 중년이고 몇 살부터 장년이고 정해져 있습니까, 솔직히? 뭐 대충은 얘기를 하긴 해요. 뭐 이십, 삼십 대는 청년이고 뭐 삼십, 사십 대는 장년이고 오십 대는 노년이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거 뚜렷하게 나이를 싹둑 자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청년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과 좀 늙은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의 차이가 뭔 것 같습니까? 얼마나 움직이느냐의 차이예요. 아무리 젊은이라고 할지라도 늙은이처럼 그냥 집안에 가만히 눌러 앉아 있으면 부지런한 어르신들만큼도 안 되는 거죠. 아브라함은요, 백칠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그리고 칠십오 세가 되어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는 머물러 살았습니다. 모세는 팔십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머물러 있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는 경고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아 그래요. 저도 오래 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이라면 거기서 무엇을 남겨야 되겠습니까? 남을 게 없죠, 사실은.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는다는 것이죠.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머물지 않고 움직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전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경고 세 번째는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데요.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그 다음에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산으로 도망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로 피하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세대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피할 곳, 그것은 바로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장로님이 기도하시면서 도피성 얘기를 했는데 이 도피성이 바로 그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인데 억울하게 사람을 죽였어요. 내가 죽이고 싶어서 죽인 게 아니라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친구가 지나가는데 어, 어, 만나서 반가워서 탁 쳤는데 어떻게 급소를 쳐가지고 딱 죽었습니다. 내 의도가 없이. 그래도 이제 율법대로라면 사람을 죽였으니까 사형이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그것을 소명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 도피성이라는 곳을 두고 이렇게 억울하게 죽인 살인자들은 거기서 도망가 있다가 제사장에게 그 억울함을 호소하고 또 거기서 그것이 인정이 되면 풀려날 수 있는 곳이 바로 도피성이었습니다.
네. 자기에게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어디로 가야 됩니까? 도피성으로 가야 됐죠. 근데 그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온갖 죄를 짓고 살아가는데 그것을 보호해 주실 수 있고 또 그것을 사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밖에 있는 줄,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롯의 가족은요, 아마 자, 아, 그런 유황으로 이렇게 멸망하는 일이 벌어지면 집으로 돌아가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많은 경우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뭐 야외에 나가거나 뭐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뭐 위험의 요소들이 다가온다 그러면 어디로 도망갑니까? 집으로 돌아가는, 도망가는 게 일, 일반적이죠. 근데 집이 안전합니까? 절대적으로? 아닐 때가 많습니다. 어, 작년에 그 여러 가지 이제 자연재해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미국에서 심하게 불었던 토네이도거든요. 근데 토네이도요, 집안에 있다가 당한 사람, 당해서 죽은 사람들 참 많아요. 얼마나 그 바람이 셌는지 집을 다 부셔버렸거든요. 소돔과 고모라는 롯이 보기에는 너무 좋은 곳이라서 자기가 선택해서 갔던 곳입니다. 아브라함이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이렇게 하니까 롯은 이렇게 눈을 딱 들어가지고 아브라함한테 아 그러면 삼촌이 먼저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자기가 이렇게 보고 딱 좋은 데를 선택해서 갔던 곳이 소돔과 고모라였거든요. 근데 그 보기 좋았던 그 도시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멸망당할 위기에 놓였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안식처가 없는 것입니다. 어디로 도망해야 됩니까? 예, 그가 보기엔 너무나 위험하고 정말 살기 안 좋은 산, 눈에 보기 좋은 도시와 평지가 아닌 산으로 도망가라는 거예요. 천사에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롯은 자신의 사위들에게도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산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농담으로 여겼어요. 하나님의 경고라는 것이요, 세속인들의 관점에서 들었을 때는 농담처럼 여겨질 정도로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예. 아니 어제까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잘 지내고 편안하게 지내는 우리 집이 있는데 무슨 산으로 도망을 갑니까? 지금 농담하시는 거죠? 예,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주님의 경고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지금 돌아가는 모습을 보세요. 이 세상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돌진하세요. 사람들이 끼지 마 그러죠. 우리는 늘 그랬던 것처럼 반드시 우리는 이것을 해결할 것이다. 늘 그랬던 것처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는 것도 하나님 안에 있어야 지나가는 거지. 하나님 안에 있는데 그것이 또한 지나갈까요, 과연?
노아 시대에 홍수가 있었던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런 것을 다 기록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영적 교훈을 주기 위함이죠. 노아 시대에 세상이 멸망했던 것처럼 이 땅은 또 멸망당할 겁니다. 그때는 물로 심판을 받았다면 이제는 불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했어요. 노아 시대에 홍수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피할 곳이 있었습니까? 산 높이 올라가면 살 수 있을 줄 알았죠. 산까지 다 덮어버렸어요. 피할 곳은 오직 노아가 만들었던 방주 외에는 어떤 곳도 피할 곳이 없었습니다. 홍수 이후에 사람들은 그 일을 기억했는지 바벨 타워를 쌓아 나갔습니다. 근데 그러한 타워로 피할 수 있을까요? 아마 사람들의 디엔에이가 홍수에 대한 끔찍한 기억을 아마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건물을 다 어떻게 지어요? 높게 지어요. 높은 데서 높게 지우고, 이제는 우주 엘리베이터라 그래가지고 인공위성까지 이렇게 엘리베이터 착 해가지고 올라가는 뭐 그런 것들도 기억하고 만들고 막 그래요. 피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 때 못합니다. 영적인 탑도 쌓죠, 사람들이. 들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사람들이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어떤 큰 돈이 들어갈 것을 대비해서 뭘 합니까? 보험에 들기도 하고 예금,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것이 여러분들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까? 돈이요? 돈은 그냥 돈이에요. 영향력을 줄 수 있을 때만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서 갈 곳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피할 수 있는 것은 산을 향하여 도망갈 수 있는 것밖에 없었던 것처럼 이 시대를 마지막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진짜 주님의 마지막 심판이 임할 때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그 외에는 없습니다. 우주 어디를 가서 피한들, 뭐 영화를 보면 별별 거 다 나오잖아요. 실제로 나사나 이런 우주기획 다 하잖아요. 뭐 그 테슬라 회장도 지금 이제 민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주 로켓 쏘아 올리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우주로 올라가서 화성을 개척하면 지구가 멸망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온 우주가 다 하나님 손에 있어요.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지 않습니다. 오직 산을 향하여 도망하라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건 생명이죠. 그 생명이 어디 있는지 말씀해 주시는데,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더라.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다윗의 원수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는 것은 다윗의 신하들도 아니고 다윗의 그 뛰어난 어떤 전투력도 아니고, 다윗은 싸움을 상당히 잘했던 것 같아요, 보면. 근데 그러한 것도 아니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직 하나님이 나를 그 원수들에게서 구원해 주시리로다. 우리가 정말 마지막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잊지 말고 살아가야 돼요. 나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는데 매 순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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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땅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피하는 자만이 우리가 어떤 순간에 마지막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결코 두렵지 않은 그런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다. 참 세상에 살다 보니 별별 일들이 다 많죠. 정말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린지도 모르겠고 어디까지가 사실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온갖 연막처럼 그냥 연기가 뭉게뭉게 피어오르듯이 이러한 저런 온갖 사설들이 넘쳐나는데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경고하시죠. 뒤돌아보지 말라. 하나님께로 회개한 삶을 살아가라. 한 곳에서 머물러 죽치고 있지 말고 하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뛰어라. 그리고 그 피할 곳은 어디다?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만 듣고 따라가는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그분의 양들이 될 수 있는 우리 강화초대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 순간을 주님 앞에 마지막 순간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